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텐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만두머리에 귀엽고 예쁜 외모를 가진 텐텐은 마이트 가이가 담당 상급 닌자를 맡고 있는 팀의 유일한 여성 멤버로 팀원들이 체술에 특화된 만큼 무기술을 이용해 원거리에서 지원 사격 및 엄호를 담당한 캐릭입니다. 텐텐은 스승인 마이트 가이와 휴가의 천재인 네지조차 인정할 정도의 매우 수준 높은 암기술을 사용하는 닌자 도구의 스페셜리스트로 그야말로 진짜 닌자의 능력을 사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텐텐의 재능은 지극히 평범합니다. 그녀의 한 기수 아래인 여성 멤버들만 봐도 비록 재능은 부족하지만 휴가의 피를 이어받아 혈기한계 능력을 지닌 히나타, 야마나카 일족의 비전인술과 약간의 의료인술을 사용할 수 있는 이노, 혈기한계와 비전인술은 없지만 타고난 차크라 컨트롤 능력과 전설의 삼닌자인 츠나데의 모든 정수를 이어받은 사쿠라와 비교하자면 텐텐 스스로 느끼는 자괴감은 매우 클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더욱 안타까운 것은 텐텐은 어린 시절부터 츠나데를 동경해왔고 그녀 같은 닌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차크라 컨트롤에 대한 재능이 부족한 텐텐은 츠나데 같은 의료 닌자가 될 수 없었고 그 외에 인술, 환술, 체술에 대한 재능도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텐텐은 타고난 재능 앞에는 아무 소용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녀가 록리와 네지와 함께 팀을 이루게 되면서 그 생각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그러나 텐텐의 스승은 마이트 가이입니다. 그는 실제로 노력으로 재능을 뛰어넘은 것을 몸소 증명한 존재였고 그가 가진 노력에 대한 믿음과 긍정 에너지는 록리뿐만이 아닌 텐텐에게도 매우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가이는 록리가 임무 도중 잦은 실수를 범하거나 자신의 노력에 의심을 품었을 때에도 끝까지 록리에게 격려해주어 결국 록리가 훌륭한 체술가로 성장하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해주었고 그 록리의 성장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켜본 텐텐은 록리로 인해 매우 큰 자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텐텐의 닌자 도구에 대한 이해도와 활용의 재능이 있다고 느낀 가이는 텐텐에게 단순히 츠나데의 뒤를 쫓는 행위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길로 가게끔 인도해주었고 무기술과 그 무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소환술을 가르쳤습니다. 비록 텐텐은 지적 생명체인 소환수와 피를 매개로 계약을 맺진 않았지만 평상시엔 두루마리 안에 물건을 저장해두다가 필요시 두루마리를 이용해 먼 곳에 있는 물건을 불러오는 방식인 일종의 시공간 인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텐텐은 그 두루마리 안에 수많은 투척무기와 기폭찰, 연막탄 등 각종 무기들을 봉인해두었다가 유사시 그 무기들을 소환해 원거리에서 아군을 지원해주는 방식으로 전투합니다. 그리고 무기 외에도 물이나 사다리 등 각종 도구들까지 소환해 팀에게 있어 편리함을 제공하면서 예상치 못한 팀의 위기를 벗어나게 해주는 데에도 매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텐텐이 속한 가이반의 특성상 나머지 세 명 모두가 인술과 환술 능력이 전무하고 체술에 특화되어 근접전을 해야 하는 점을 생각해보면 텐텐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뛰어난 무기술을 사용하며 가이에게 닌자 도구의 스페셜리스트라는 칭찬을 듣게 된 텐텐은 중급 닌자 시험으로 인해 좌절을 맛보게 됩니다.
텐텐이 중급닌자 예선 시합에서 만난 상대는 모래마을의 연인자 테마리였으며 테마리의 풍두는 텐텐이 사용하는 무기의 접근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텐텐의 필살 기술이라 할 수 있는 쌍승용을 펼쳤음에도 테마리에게 접근조차 하지 못했고 오히려 테마리의 반격에 무기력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거기에 그녀뿐만이 아닌 자신보다 더한 노력을 한 록리조차 금술인 팔문둔갑 오문을 열었음에도 가아라를 상대로 패배해 중상을 입게 되었고, 전설의 삼닌자라 불리고 세계관 최고의 의료닌자라 칭송받는 츠나데조차 록리에게 닌자를 포기하라는 죽음의 선고를 날리자 텐텐은 또다시 재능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텐텐과 달리 당사자인 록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그는 수술이 실패 시 죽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자신의 꿈을 위해 수술을 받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란듯이 위험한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바로 동료를 구하기 위해 전선에 뛰어든 록리를 본 텐텐은 그 누구보다 록리의 노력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게 되었고 자신 또한 매우 큰 자극을 받아 재능 앞에 좌절하지 않고 계속 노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서 텐텐이 닌자로서의 재능이 그다지 뛰어나지 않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하지만 텐텐은 일반적인 닌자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방대한 차크라양을 가졌습니다. 일단 텐텐이 사용하는 시공간 인술인 무기소환술은 차크라의 양에 따라 불러낼 수 있는 양이나 크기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텐텐은 제이 중급 닌자 시험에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전에 담아둔 바닷물을 소환했는데 그 양이 사막 한가운데 호수를 연상할 정도의 방대한 물을 소환했었습니다. 즉 텐텐이 일반적인 닌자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방대한 차크라양을 가졌다는 것이 방증된 것입니다. 그리고 텐텐은 사 차 닌자 대전에서 금각, 은각 형제가 사용했던 육도선인의 보구인 파초선을 획득했는데 원래 육도선인의 보구는 사용자의 방대한 차크라를 요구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이 사용할 경우 대량의 차크라를 흡수당해 죽게 됩니다. 하지만 텐텐은 파초선을 획득하자마자 카쿠즈의 심장 괴물을 향해 두 번을 휘둘러 처치했음에도 약간 휘청이는 정도였으며 스스로도 그저 차크라가 많이 소비되는 느낌 정도만 들 정도였습니다. 그리고도 몇 번 더 휘둘러 나머지 카쿠즈의 심장 괴물들을 처치한 후 쓰러진 것을 보면 확실히 차크라의 양만큼은 인지력과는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닌자에 비해 훨씬 많은 차크라 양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담으로 사실상 텐텐이야말로 사 차 닌자 대전의 최고의 수혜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전쟁으로 인해 소중한 동료인 네지의 죽음은 그녀에게 있어 비극적인 일이지만 육도 마다라가 뱉은 호박의 정병과 홍어로가 우연히 텐텐의 근처에 떨어졌고 텐텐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의 두루마리 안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난 후 무기점을 연 텐텐의 가게에 육도선인의 보구가 전시된 것을 보면 그녀야말로 진정한 승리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